안녕하세요. 청라아짐입니다. 비오는 아침이네요. 아토시아닌, 히아신이 풍부해서 너무나 몸에 좋은 가지. 쫀득쫀득 고기인지 가지인지 구분 안 되는 쫀득 가지전 재료 나갑니다. 먼저 소고기 백사십 그램 준비해서 핏물을 빼주세요. 소고기에 간을 해줄게요. 매실청 일 작은술, 간장 일 작은술, 생강주 일 작은술, 맛술 일 작은술, 다진 마늘 일 작은술. 맛있어져라. 섞어서 토닥토닥 해줍니다. 가지 세 개를 꼭지를 이렇게 따고 동글동글 잘라주세요. 간을 하기 위해서 쟁반에 펼쳐줍니다. 소금을 뿌려주세요. 가지가 수분이 많은 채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 쫀득쫀득 가지가 된답니다. 한 칸 더 소금 뿌려주세요. 십 분 동안 놔둘게요. 양파 한 개 채 썰어줘요. 청고추, 홍고추 썰어줍니다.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동글동글 썰어주세요. 고추가 자꾸만 도망가네요. 쪽파도 송송 썰어주세요. 십 분 후 가지에 이렇게 수분이 많이 나와 있어요. 꼭 이 과정은 해주셔야 됩니다. 키친타올로 꾹꾹 눌러서 수분을 빼주세요. 뽀송뽀송하네요. 비닐봉투에 가지를 담아줄게요. 찹쌀가루 수북이 세 큰술 넣어서 흔들어 줄 거예요. 달군 팬에 올리브유 두 큰술 넣고 구워주는데요. 칼로리 걱정되시면 그냥 구우셔도 돼요. 구워볼게요.
이렇게 색이 나야 남아있는 가지의 수분도 더 빠지고 쫀득쫀득 그런 식감을 맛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서 냅니다. 소고기 볶아볼게요. 소고기에 이렇게 색이 나면 다시마, 대추, 배추, 무, 표고, 당근, 청양고추 넣고 저는 채소 육수를 끓여놨었는데요. 없으시면 물 넣으세요. 이백 밀리리터 넣어줬어요. 간장 한 큰술 들어갑니다. 고춧가루 두 큰술 넣어줘요. 고추장도 한 큰술 넣어서 풀어줍니다. 흔들고 남은 찹쌀가루 있죠? 그것도 다 넣어주세요. 찹쌀가루가 익을 때까지 볶아줍니다. 양파 넣고요. 맛술 한 큰술 넣어줍니다. 뻑뻑하니까 채수 약간 추가해줍니다. 없으면 물 넣으세요. 올리고당 한 큰술, 참기름 일 작은술, 불을 끄고 섞어주세요. 접시에 가지를 깔아주고요. 소고기 소스도 가운데에 이렇게 올려주세요. 청고추 또는 청양고추, 홍고추, 쪽파 썬 것을 위에 뿌려주세요. 쫀득쫀득 식감이 끝내주는 가지전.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. 아들이 가지가 고기 같다고 하네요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.